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첫 번째 표현으로 muscle, muscle, musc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근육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A massage, 마사지가 can flex. 이때 can 하면 뭐뭐 할 수 있다. 그리고 flex 하면 풀다, 근육을 풀다, 몸을 풀다, 손가락을 풀다, 다리를 풀다. 이렇게 어, 몸을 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 flex, 중요한 단어이고요. 그래서 마사지가 can flex, 풀어줄 수 있어. Your, 너의 muscles, 근육들을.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마사지가 너의 근육을 풀어줄 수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entrance, entrance, entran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입구 또는 출입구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s a main entrance. 이때 main 하면 주된, 주요한 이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a main entrance 하면 정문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Here, 여기가. 그래서 여기가 정문인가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address, address, addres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주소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rite down, 동사 원형으로 시작돼서 명령문이 되겠고요. Write down 하면 뭐뭐를 적다, 쓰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Write down, 적어주세요. Your, 당신의 address, 주소를 here, 이곳에, 즉 전체적 의미는 여기에 주소를 적어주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lice, slice, sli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얇게 썬 조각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had, 이때 had는 have라는 동사의 과거형이고요. 먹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I had, 나는 먹었어. Two slices, 두 조각을 먹었어. Of bread, 빵의. 그래서 two slices of bread 하면 빵 두 조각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bread 하면 빵이라는 어, 표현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나는 식빵 두 조각을 먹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offer, offer, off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제의하다 또는 제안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가 offered, 제안했어. Me, 나에게 a new job, 새로운 직장을. 이때 job 하면 직장 또는 일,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그가 나에게 새 직장을 제안했어, 제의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itter, bitter, bitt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맛이 쓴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is pill, 이때 pill 하면 알약, 정제약이라는 뜻이고요. 이 알약은 has, 가지고 있어, a bitter, 쓴 taste, 맛을 가지고 있어. 즉 전체적 의미는 이 알약은 쓴맛이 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respect, respect, respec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가 되겠습니다. 뜻은 존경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respect, 나는 존경해요. My father, 나의 아버지를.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나는 나의 아버지를 존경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urface, surface, surfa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표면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Be careful, 조심해 라는 뜻이 되겠고요. The road, road 하면 도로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urface, 그래서 the road surface 하면 도로 표면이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Is rough, 이때 rough 하면 거친, 표면이 울퉁불퉁한 이라는 의미를 가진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이때 rough 할 때 지에이치 발음이 F 발음이 나서 roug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조심해, 도로 표면이 울퉁불퉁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fold, fold, fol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접다 또는 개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Fold, 동사 원형으로 시작돼서 명령문이 되겠고요. 그래서 fold, 개라, the towels, 이때 towel 하면 수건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뒤에 s가 붙어서 복수형이 됐습니다. And clothes, clothes 하면 옷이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때 발음에 유의하실 거 clothes, clothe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수건과 옷 좀 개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downtown, downtown, downtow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부사, 뜻은 시내로 또는 시내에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Let's 뭐뭐 하자, go downtown, go downtown 하면 시내로 나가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그래서 let's go downtown, 시내로 나가자, for dinner, 저녁을 먹으러, 저녁 식사를 위해서. 즉 전체적 의미는 저녁 먹으러 시내로 나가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근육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Muscle, muscle, musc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단어는 입구 또는 출입구라는 뜻이 되겠고요. Entrance, entrance, entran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주소라는 뜻이 되겠고요. Address, address, addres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조각, 얇게 썬 조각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lice, slice, sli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제의하다 또는 제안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Offer, offer, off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쓴, 맛이 쓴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Bitter, bitter, bitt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존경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Respect, respect, respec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표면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urface, surface, surfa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접다 또는 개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Fold, fold, fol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시내로 또는 시내에 라는 뜻이 되겠고요. Downtown, downtown, downtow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마사지가 너의 근육을 풀어줄 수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 massage can flex your muscles. A massage can flex your muscles.
A massage can flex your muscles. 다음 문장은요. 여기가 정문인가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s a main entrance here? Is a main entrance here? Is a main entrance here? 이번 문장은요. 여기에 주소를 적어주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rite down your address here. Write down your address here. Write down your address here. 다음 문장은요. 나는 식빵 두 조각을 먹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had two slices of bread. I had two slices of bread. I had two slices of bread. 이번 문장은요. 그가 나에게 새 직장을 제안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offered me a new job. He offered me a new job. He offered me a new job. 다음 문장은요. 이 알약은 쓴맛이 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is pill has a bitter taste. This pill has a bitter taste. This pill has a bitter taste. 이번 문장은요. 나는 나의 아버지를 존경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respect my father. I respect my father. I respect my father. 이번 문장은요. 조심해, 도로 표면이 울퉁불퉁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Be careful, the road surface is rough. Be careful, the road surface is rough.
Be careful, the road surface is rough. 이번 문장은요, 수건과 옷 좀 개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Fold the towels and clothes. Fold the towels and clothes. Fold the towels and clothes. 다음 문장은요, 저녁 먹으러 시내로 나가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Let's go downtown for dinner. Let's go downtown for dinner. Let's go downtown for dinner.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